턱 있죠? 이쪽을 보면 여기 뭔가가 붙어 있어요. 자, 이게 바로 일단 몸을 물렸어, 젠장. 이거는 원래는 사자한테 물린 거였었는데 그만 가세요. 절로 가요. 자, 다정한 남자입니다. 오늘도 이제 뱀 치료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, 일단은 뱀은 두 가지로 다 분류할 수 있어요. 첫 번째로 동남아 뱀이랑 그 다음으로 아프리카 뱀인데, 이 동남아 뱀들한테 마이트를 해가지고 정말 작은 진드기들이 애들 피부 속, 이 비늘 속에 들어가서 애들의 피를 빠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으로 나가는 이제 아프리카에 있는 이제 진드기. 일단 인도네시아나 이런 동남아에 있는 마이트보다는 훨씬 안전한 편이에요. 이 인도네시아 마이트들은 정말 작은 애들이 개떼처럼 몰려들어가지고 애들을 정말 그냥 박살을 내놓거든요. 피부도 그렇고 눈 속으로도 파고 들어가가지고 정말 애들이 죽기 전까지 괴롭히는 게 이제 동남아 마이트인데, 아프리카에서는 대부분 이런 마이트보단 진드기들이 좀 뱀들을 괴롭히는 편이에요. 근데 다행스럽게도 얘는 어느 정도 덩치가 있다 보니까 제거도 쉬운 편이고, 마이트보다는 생명력이 훨씬 약한 편이에요. 그래서 빨리빨리 제거가 되는데요. 일단 여기 보이시는 이 housesnake 같은 경우에도 몸이 괜찮겠다 싶다가 턱 있죠? 이쪽을 보면 여기 뭔가가 붙어 있어요. 자, 이게 바로 이 진드기예요. 근데 이 아프리카 진드기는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이 피부를 겉에서 빨아먹기보다는 어느 정도 성장함에 따라서 피부를 뚫고 몸이 막 파고 들어가 버려요. 그래서 몸에 이런 흉터 같은 게 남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발견을 하면은 제거는 쉽지만은 또 최대한 빨리 해줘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에요. 애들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까지 큰 데미지를 주는 건 아니지만은 특히 얼굴 쪽에 많이 몰리는 습성이 있는데, 애들이 수십 수백 마리가 붙는 애들은 물론 막 죽을 정도의 위험을 겪긴 하겠지만은 대부분 많아봐야 한 마리에서 세 마리 정도 사이고요. 얘네들은 제거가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. 주로 파충류의 비늘에 이제 끼는 그런 애들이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일단은 여기를 살펴볼게요. 여기 벌써 보이죠? 일단은 진드기를 한번 살려서 꺼낼 거여가지고 좀 답답하시더라도 영상이 조금 오래 걸릴 거예요. 진드기를 뗄 때는 이렇게 돌려서 떼야 되거든요. 아, 맞다. 얘 근데 얘는 되게 떼기 힘들다. 이러다 똥 싸지. 어?
네?
이러다 똥 쌀 수 있지.
예.
아, 진드기가 계속 파고 들어가네.
사이즈가 커서.
뱀 입장에서도 상당히 짜증날 거예요. 이 손으로 다 진드기를 떼. <laughs> 됐다. 돌려서 뗐다.
자, 일단은 진드기 어디 올려놓을 데 있나? 여기 보이는 게 바로 진드기입니다. 잘 기어다니죠? 어우, 귀엽다. 앞다리를 저렇게 들고 다니는 게 진드기들의 특징 중 하나예요. 저러다가 이 뭔가가 자기한테 걸리면은 그 상태로 들러붙어가지고 피를 빨아먹는 건데요. 대부분 이 진드기 같은 경우는 자그마한 풀밭에서 서식을 해요. 한국에도 이제 참진드기라는 종류들이 그런데, 그러다가 사람의 옷이나 이런 데 닿으면은 애들이 붙어가지고 이제 피를 빨아먹는 그런 종류고요. 이런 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들어오고 나면은 이제 약욕을 해요. 근데 약욕을 하기 전에 가끔씩 이렇게 진드기가 눈에 띄는 아이들은 이렇게 제거를 하면서 영상을 보여드리는데, 일단은 뭐 처음에 왔을 때 바로 이제 약욕을 하고 소독을 한 다음에 그리고 온욕을 진행을 하면은 다 제거가 되는 편이고, 이게 덩치 큰 진드기일수록 오히려 이런 약에 특히 좀 취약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빨리 제거가 되는 편이에요. 크게 문제가 되는 그런 종은 아닙니다. 그냥 간단하게 마이트 약만 뿌려도 금방 제거가 되는 그런 아이들이고요. 딱 왔을 때 그 야생뱀들을 체크하는 방법 중 하나가, 이런 한국에 서식하는 뱀들도 진드기가 생길 수가 있어요. 이런 비늘 같은 데 자세히 보면은 붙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금방 제거를 하시면 되고, 또 뭐 마이트 약 같은 경우에는 동물병원이나 이런 데서도 쉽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그거 말고는 뭐 특별히 문제가 없는 개체네요. 아무튼 간에 근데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요. 이 뱀이 진드기를 떼줘가지고 저한테 고마워할 리는 없고요. 저를 당장이라도 물어 뜯으려고 하는 그런 아이예요. 얘는 좀 싸놨거든요. 그래서 일단 몸을 물렸어 젠장. 하지만은 그렇게 아프진 않았어. 피나는 거야? 피나네. 괜찮아, 견딜만 했어. 자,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, 자, 온욕 지키기 전까지 바로 이렇게. 자, 이것으로 다 뱀 치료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이거는 원래는 사자한테 물린 거였었는데, 개미야 밥 먹자. 구구구구구구. 자, 친구야 일로와. 한국에 왔으면 한국 친구들을 만나야지. 중대장은 홍가슴 개미한테 엄청 실망했어. 자, 먹기 좋게 다져줄게. 아, 진짜 진드기들은 단단해가지고 이렇게 그 뭐냐, 아, 개미들 내 손 겁나 타고 있어. 아야, 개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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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 아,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 아, 내 손에 있는 거 떨어 떨어 떨어. 못 먹네. 씨. 감사합니다 평박. 이 로컬 푸드다 보니까 입맛에 안 맞는 걸 수도 있어.
보너스 영상입니다. 우리 emperor newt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. 너무 이쁘죠? 그 중에서 저놈 진짜 대빵 크네. 와, 덩치 봐봐. 표정가 항상 화나 있어. 뉴트들 키울 때 수분대 습도 맞춘다고 물 반, 그리고 육지 반 이런 식으로 키우신 분들이 있는데, emperor newt들은 깜짝 놀라는 게 이 주인을 향한 복수인지 몰라도요, 한 번씩 그 익사를 해버려요. 어딘가 낑겨가지고 죽는 사례가 생기니까 키우실 때는 항상 그냥 육지 사육으로 키우시는 게 훨씬 속 편합니다. 잘 안 죽어요, 키워도. 이렇게 육지에서 키우는 게 훨씬 편해요. 괜히 물이랑 반반씩 나눌 필요도 없고요. 기본적으로 이쁘잖아요. 국내에서도 이 뉴트 사육자들이 점점 많아짐에 따라서 뉴트에 대한 인기가 날이 갈수록 올라가고 있는데, 항상 emperor newt가 그 제일 위에서 많은 분들의 이런 관심을 받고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알비노 청개구리들 잘 지내고 있어요. 많이 컸죠? 근데 일반 청개구리보다는 성장 속도가 좀 더디긴 한데 그래도 한 내년쯤이면 다 자랄 것 같아요. 동면은 아직 안 시켰어요. 얘네가 그 여름철에 이제 올챙이였던 애들이어가지고 내년 시즌에는 번식이 안 들어갈 거라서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. 얘는 이제 오키나와에 서식하는 미약. 그만 가세요. 절로 가요! 저희 매니저가 오늘 쉬는 날인데 데이트하러 와가지고 저 영상 촬영하는 거 구경하고 있거든요. 일본은 일단은 나라 자체가 길쭉하다 보니까 이 자생하고 있는 생물의 종류가 되게 다양한 편이에요. 일단 북방계부터 남방계까지 온갖 종류의 생물들이 서식을 하는데, 그 중에서도 이 양서류들의 종이 특히나 다양한 편이거든요. 여기 있는 미야코니스는 약간 좀 남방계 오키나와에 서식하는 두꺼비거든요. 한국 기후하고는 다소 다른 지역에 서식하는 약간 아열대성 두꺼비인데요. 얘네들이 분양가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. 일본 내에서도 유통이 안 되는 종인데 국내에서 얘네가 어떻게 번식에 성공을 해가지고 이번에 저희 매장으로 들어오게 됐거든요. 사실 분양가 자체가 엄청 높은 그런 두꺼비에 속해가지고 일반적인 토드들은 해외에서 수입이 들어오면은 분양가가 뭐 한 3, 4만 원에 분양이 간다면은 일본 두꺼비들은 분양가가 막 수십만 원, 십수만 원에 이렇게 분양이 갈 정도로다가 금액대가 높은 편인데, 이번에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 번식에 성공을 해가지고 정말 엄청 낮은 가격에 저희가 데려오게 됐거든요. 귀뚜라미도 정말 작은 걸 줘야 되는데 마침 저희 매장에 작은 귀뚜라미가 없어가지고 지금 밥 주긴 좀 힘들 것 같고, 내일 pinhead라고 해가지고 이제 갓 태어난 두꺼비 그 귀뚜라미 사이즈 있어요. 그게 오면은 이제 먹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저희 홈페이지에서 판매하고 있는 직접 만든 도자기 은신처예요. 자, 아무튼 여기 있는 미야코니스 토드는 저희 매장에서 꾸준히 관리를 할 테니까 편하게 오셔서 구경하시거나 아니면은 입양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김평이!